안녕하세요. LA아줌마 소피아입니다. 오늘 저는 코리아타운의 <laughs> 어떤 아파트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사실은 LA에서 지금 한 16년 살았지만 코리아타운 안에서 산 적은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렇지만 일주일에 한두 번은 꼭 코리아타운에 나와서 장도 보고 뭐 일이 있으면 일도 보고 <laughs> 그러고 있었는데, 코리아타운 중심부에 지도상으로 보면은 약간 남쪽이죠. 이게 윌셔니까. 하지만 그래도 여기가 제일 번화한 데라서 중심부에서 산다고 생각을 하니 <laughs> 너무 흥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짐을 싸왔는데 이렇게 한 트렁크를 <laughs> 싸왔더니 저기 신라면까지 커피 믹스도 잊지 않았습니다. 우리 애가 엄마 여행 가냐고 한국 가냐고. <laughs> 미국 로스앤젤레스의 한인타운에 있는 아파트를 한번 제가 구경을 시켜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아까 처음에 투어를 하면서 쭉 아파트 내부를 찍었거든요. 뭐 사이즈가 스튜디오 사이즈는 이제 방이 없는 그런 스타일이고 이제 호텔 같은 그런 거죠. 그 다음에 one bedroom이 있고 two bedroom이 있었는데 제가 그 아파트들 구경한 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라도 1년, 2년 사실 때 참고를 하시라고요. 미국은 아파트 개념은 소유권을 내가 갖지 않고 그냥 월세를 내고 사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아파트라고 그러면 무조건 임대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러 층이 있는 데서 내 소유로 하나하나 사는 거. 그러니까 한국으로 말하면 아파트를 소유하는 그런 개념은 콘도라 그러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아파트예요. 전체가 다 이제 임대를 해주는 그런 유닛이고 관리도 그쪽 이쪽에서 다 해주는 그런 데입니다. 그래서 이런 비디오 좋으시면 미리 엄지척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 구독하시고, 그럼 지금부터 The Pearl on Wilshire 아파트를 투어를 해드리겠습니다. The Pearl, 여기 회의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구나. 모델하우스. 아, 여기가 스튜디오입니다. 스튜디오. 헉, 화장실 굉장히 spacious하네. 화장실, 그리고 kitchen. 이 모든 유닛에 이게 다 들어가 있나요?
네, stainless steel appliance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쵸. 아파트니까. 이거 웹사이트 보니까 이게 dark room <laughs> 뭐 이런 건가?
에스프레소.
Dark kitchen이 있고 light kitchen이 있고 그렇더라고요.
맞아요.
오케이.
여기
오, 아니, 그 모든 유닛에 다 이게 있어요?
네, washer dryer가 다 있어요. Full size.
그게 굉장히 플러스네요. 딴 데는 그 공용이 있거나 그러면 사람들이 되게 불편해하던데. 오케이, so kitchen하고 뭐 kitchen에 microwave 다 되어 있고 오븐도 되어 있고 그다음에 <laughs> TV도 다 들어가 있어요?
아니요, TV랑 furniture는 안 들어가요.
TV는 아니에요. <laughs> Furniture는 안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아파트는 furnished apartment는 아니죠?
네, 여긴 저희가 이제 모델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면 누군가가 갖고 오면 침대 같은 건 안 들어가 있으니까 자기 거 갖고 들어와야 되는 거죠?
네.
오케이. 이 침대는 지금 사이즈가 한 full size.
Full size인데요. Queen size도 많이 이용하세요. Queen size도 들어와도 충분한 space가 돼요.
그리고 벽장이 있고.
아파트마다 발코니 다 있고요.
아, 여기는 개도 들어오나요?
네, 저희는 너무 강아지를 사랑해서 pet friendly 강아지 고양이는
이 아파트가? 오. Patio도 꽤 넓네. 그럼 이 유닛에 두 개 있는 건가요? 하나 있는 건가요?
하나씩 있어요.
아, 저긴 딴 유닛이에요?
네.
그렇구나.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one bed 모델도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가 1800에서 시작해서 2100.
2160까지 가고요. 근데 지금은 1800, 1900대는 다 나가가지고 저희 key fob으로도 오픈하시고 닫으실 수 있고 요즘 전화기로 앱을 보내드리면 전화기로도 오픈하실 수 있으세요.
오.
여기 fireplace가 있어서 이따가 fire도 불 켜는 거 제가 이따 보여드릴게요.
와.
Bocce ball court하고 여기가 아로마예요. 프린터 사용하셔야 되면은 여기가 이제 저희 주민들이 이용하는 공간이에요. 좀 library 같이 와이파이도 돼 있고요. 여기서 이제 공부하실 수 있으세요.
어머, <laughs> 나 이거 너무 좋아. 우리 딸 이따 오면 여기서 공부하겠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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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책도 읽고 책도 읽고 컴퓨터 보면서 가끔 와이파이 연결돼요.
어머. 와.
그리고 프린터랑 컴퓨터 있고요.
와. 아니, 무슨 카페처럼.
나 여기 보여드릴 거예요. Club room이에요. 여기가 party room.
Yeah, I know something like that, but also
네, 여기서 이제 간단히 파티도 하실 수 있고, 네, 책도 읽고 저기서 이제 컴퓨터, 저희 common area는 다 와이파이가 돼요.
I maybe that's I overthink for me, but yeah. So what I'm saying is you have
와이파이는 한 개만 있으면은 어디를 가나 이 건물 안에선 되는 거예요?
아니요, 본인 집에서는 본인 거를 이제 선택을 하셔야 돼요. 스펙트럼이랑 AT&T로 연결하셔야 되고요. 저희 공동
그 룸에서는, 예.
amenity에는
그렇지. 나는 호텔이 아닌데 자꾸 호텔 온 느낌이.
<laughs>
<laughs> 부대시설 그런 게 너무 잘 돼 있으니까 마치 리조트 온 느낌?
이제 이게 저희 보통 standard 사이즈, 여러 가지 사이즈가 있는데 가장 많이 갖고 있는 one bed 568 square feet이에요.
One bed. 아, 기대돼, 기대돼.
<laughs> 음악 끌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이것도 다 들어가 있어요?
이건 안 들어가 있어요.
아, 이건 안 들어가 있고, 아일랜드 같이,
근데 요즘은 이런 게 트렌드래요. Island 겸, 바 겸, 테이블 겸. 이따가 만약에 6시까지 모델 유닛을 다시 오시고 싶으면 저희한테 알려주시면은 돼요.
One bed를 보고 계십니다. 네. 아, 그래요? 예.
오피스에 오셔서 그냥 알려주세요.
네. 아, 화장실 되게 깨끗해. 아까 샤워 안을 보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딱 파져놨구나. Washer and dryer. 여기는 closet이 요만한 게 있는데 또 있겠지, 설마. 설마 또 있겠지. 그렇지. 여기 큰 closet 있고, 이 방은 되게 크다. 이거는 진짜 두 명이 충분히 살겠네. One bed에다가. 그렇지. 스튜디오는 조금 두 명이 살기 빡빡한데. 어머, 너무 좋다. 리조트가 아니라는 거지, 여기가? <laughs> 아파트라는 거지? <laughs> 아, 좋아라. 이게 풀장하고, 아, 여기가 그냥 common area, 바베큐도 하고. 사람들끼리 친하게 지내야 돼. 문 닫을까요? 친하게 지내야 되겠네. <laughs> 여기 서로 이렇게 문만 열면 보이니까.
<laughs>
좋네요. 이게 light kitchen이구나.
네, 이게 이제 와인 캐비넷 스펙이고요. 아까 그거 보셨던 거는 에스프레소 스펙이고요.
그러면 여기는 계약을 보통 얼마 단위로 해요? 6개월?
14개월, 14개월?
13개월, 14개월.
네.
Minimum이요?
네.
여긴 얼마죠?
여기는 지금 2,400부터 시작해서요.
2,400.
2,650까지예요. 자, 3층으로 보시면은 저희는 네.
엘리베이터에 카메라도 다 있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클래스가 있어요.
어머.
Thursday에는 정말로 전직 킥복싱 instructor가 오셔가지고 요가 내일 아침에 9시에 join하세요.
내일 아침에. Oh, yes.
네, 9시에 계시죠? 요가 매트 있으세요?
어디서?
제가 하나 드릴까요?
아, 갖고 올 걸 그랬구나.
저희가 드릴게요. 이따 오피스에서.
네, 네.
Trash and recycle. Trash는 여기다 버려요?
네.
한꺼번에?
네. 그리고 메인 그 엘리베이터 옆에도 있어요. 지금 지내실 곳은 330호예요. 히터 추울까봐 히터를 누가 틀어놨어요, 지금.
아, 네. <laughs> 따뜻하군요. <laughs> 아주 따뜻하군요. 너무 좋다.
너무 이거 이따가 사용하실 때요.
네.
Off 누르시고 done 누르시면 끈 거예요. 그리고 다시 이제 좀 이제 돌아가면 이제 꺼져요.
네.
근데 이제 시스템 가셔서 트시고 싶으면 다시 heat를 누르시고 done을 하고 온도를 set up 하시면은 그리고 항상 꼭 done을 누르세요.
Temperature를 잡히고. 예. 네네네네.
근데 지금은 70도로 맞춰 놓을게요.
네네.
너무 덥네요.
예.
오늘 청소 다 끝났어요.
<laughs> 아, 여기는 지금 몇 층이라고 그러셨죠? 3층이라고 그러셨죠?
3층이에요.
그런데 이게 3층에 있기 때문에 이게 마치 1층 같이 보이는 거고 이 밑에 두 층이 더 있는 거예요?
네, 맞아요. 밑에 층에는 이제 운동하는 데랑 parking lot에서 밑에 층엔 주민은 안 계세요.
아, 그럼 사람은 3층부터 사는군요.
네.
내 집이야. 하루 동안, <laughs> 이틀 동안.
제가 켜놓을게요.
오, 아,
Under light, under cabinet light, 그리고 recess light. 그냥 켜놓을게요.
네네네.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도 우리 딸이 지금 대학교에서 오는 거거든요.
네.
한 50분 거리 포모나에서. 그래서 나보고 혹시 washer dryer 있냐고 그래서 내가 있을걸? 저기 웹사이트에 있을걸 그랬더니 자기가 그러면 Tide를 갖고 오겠대.
제가 지금 그 얘기, Tide는 없을 것 같아서. 네, 괜찮으세요.
Tide를 갖고 오겠대.
사용하시면 돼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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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있구나.
네, 드라이기도 있고.
대단해.
바로 수영장이에요.
아니, 뭐 필요한 게 있으면 CVS가 코앞인데요, 뭐. 그죠? 아, 좋다, 좋다, 좋다.
음식도 다 배달되고요. 괜찮은 음식들도.
아, 진짜요?
네.
그렇지 않아도 내일 점심은 배달해서 먹고 그리고 가려고.
네, 배달해서 여기서 그냥 드셔도 돼요.
아, 진짜요?
옆에서도. 네, club room에서. 그래서 이제 club room이랑 수영장 좀 보여드릴게요.
네. 아, 바로 옆이니까 그거는 쉽겠다. 적어도. <laughs> 여기는 똑같이 야, one bed였어요.
이제 네, 저희가 여기는 이제 저희 주민들의 친척분, 가족분, 친구분들이 이제 오시면은 네, 근데
그렇죠. 아, 이건 항상 게스트하우스로 되어 있어요? 게스트하우스가 몇 개예요?
하나요. 네, 지금 다른 집들은 리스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나가실 때는 그냥 자동으로 안 잠겨요. 꼭 스캔을 하시고 돌리셔야 돼요.
스캔을 하고 다, 그럼 열어보세요.
네, 이 green 색깔이 돼야 돼요. 이렇게. 지금은 이게 안 돼요. 근데 이게 green 색깔로 하시면은 이게 그 다음에 그립이 생겨요.
아, 네. 그러고서 밑에를 또 똑같아요.
네, 이제 지금 잠갔고요. 옆에가
요거가 아주 맞는 키구만요.
다 해요. 네.
<laughs>
여기가 뭐 누가 또 피자 같은 거 드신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뭐 스낵 같은 거 드실 수 있고, 여기는 이제 개인적으로 주민들이 파티하실 때는 렌트도 가능하세요.
바로 옆방이니까 나는 뭐 좋네.
그럼 저희가 이제 사인을 놓고 프라이빗 파티가 있어서 reservation 있다 하면은 그동안은 다른 분들이 못 쓰시는데요. 그 사인이 없을 때는 모든 주민들이 같이.
아, 우리가 아까 저기 있었군요.
네, 아까 위층에 있었어요.
되게 좋네. 열로 나가요?
네, 열려도 나가실 수 있어요. 여기 오시면은 저녁 되면 여기 불 샥 들어와요.
너무 좋다. 아, 우리 방에서도 싹 보이겠네.
그리고 저희 한인타운에서 지금은 현재로는 저희 아파트에만 있어요.
뭐가?
삼겹살이랑 차돌박이랑 구워 드실 수 있게 K바베큐가 있어요.
이런 거는 예약을 해야 되나요?
아니에요. 그냥 쓰시고요.
아무나 와서 써요?
네, 저희가 해요.
청소는 누가 해요?
그냥 놔두시면 저희가 아침마다 청소해요.
<laughs> 어머, 어머, 어머.
그러니까 중간에 불판을 바꾸는 그런 건 없지만은 그냥 쓰실 때만 이렇게 좀 닦으시면서 쓰시면서 놔두시면 아침마다 저희가 청소해요.
딱, 대단해.
그리고 수영장 있고 자쿠지 저 안쪽에 있고요.
나는 이렇게 보니까 야외 수영장이라서, 아, 추울 것 같으니까 수영장 근처 가지도 않겠다 그랬는데, 아, 날씨가 좋아서 뭐, 어머, 물이요?
네. 그리고 온도 조절돼 있어요, 수영장도. 네, 따뜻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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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대박.
이제 two bed는 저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남아있는 two bed는 제일 작은 모델 842 square feet만 남아있고요. 가격은 3,115불부터 3,350불까지예요. 근데 이제 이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가족들보다는 지금 룸메이트 하시는 학생들이 좋아하는 모델이에요.
3115불. 이렇게 되어 있고, 방 안에 아예 또 화장실도 들어가 있고,
네, 룸메이트들이 좋아하는 이유가 각자 방 안에 화장실이 있어요. 개인 화장실이 각자 방에서.
욕조까지 다 있고, 그리고 괜찮네. 진짜 이거를 해서 아까 뭐라 그러셨더라? 가격이 3,115.
여기 3,115불부터 3,280, 3,300까지 있어요.
네, 3,115불이면 둘이 <laughs> 나누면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야.
네, 룸메이트들이 좋아해요.
1,600불씩, 1,600불씩.
그 정도 해요.
아우, 이 사람은 조금 돈을 더 많이 내야 되겠네.
패션 쪽에 좀 가는
<laughs> 돈을 좀 더 많이 내야 되겠네. 옷장이 walk-in closet입니다. 그 대신에 화장실이 좀 작아. 평등해. <laughs> 아, 그래. 1600불짜리 아파트에 사느니 이런 데 살고 나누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아는데 one bed 아파트 1700불 사는 사람 있거든요.
맞아요.
요 근처에.
여기서 사면은 이제 그 돈으로 더 좋은 많은 부대 시설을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
그러게.
아, 이거 안 보여드리는데요. 이따가 여기 오셔서 저 옆에 보면 이게 돌리는 게 있어요.
네.
가스레인지처럼 생긴 게.
네.
그걸 이렇게 돌리시면 여기 불이 확 나와요. 되게 따뜻해요.
아, 이거 다 언제 해보고 가지?
예뻐요.
하루 갖고 안 되겠는데?
<laughs> 네.
<laughs> 이틀 있는다 그럴 거. 나는 하루에도 뭐 밖에도 걸어 다니고 충분할 것 같아서 그랬는데 여기 부대 시설이 하루치군요.
<laughs> 예.
진짜로. 아니 이건 진짜 권할 만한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랑 같이 뭐 친척이던 뭐 형제던 뭐 이것도 있고 이거는 이렇게 되어 있네.
네, 여기는 룸메이트들이 사용하기가 좋아요. 네, 네,
아예. 아, 그 따로 이제 식탁을 살 필요가 없잖아, 그러면.
네.
와, 좋습니다.
뭐 하나, 뭐 물 같은 것도 여기서 꼭 드셔도 돼요. 뭐 음료수랑 물이랑 이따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은
아, 저요? 아. <laughs> 이따 운동하려고.
코코넛 워터 코코넛 워터는
손이 하나야. <laughs> 아까 짐 싸갖고 오면서 마지막으로 믹스커피 넣고 <laughs> 봉다리.
<laughs> 커피는 저희 오피스 9시에 열거든요. 오피스에서 그냥 내려오셔서 드시면 돼요. 저희 기계가 있어요. 커피 기계가. 네, 9시부터 6시.
오, 오피스 여는 동안?
네, 9시부터 6시까지는 네, 내일도 커피 오셔서 드시면 돼요.
네. 그럼 토요일도요? 오. 아, 주차장이 없구나, 옆에가.
네, 2층에는 이제 모든 분들이 assigned parking place가 있고요.
그쵸. <gasps>
Just the parking $60.
나는 사진에서 이걸 보고 진짜 TRX가 달려있을까 했더니 달려있네. <laughs> 저 이거 클래스 하거든요.
아, 진짜요?
네, 좋아요. 좋다. 이 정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8개에서 뛰고, 저기도 있네. 스피닝.
네. 그리고 저기는 이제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인데요.
그럼 요건 어디서 해요?
이건 절로 들어오실 수 있으세요.
예.
여기 오시면은 내일 아침에 요가 클래스는 여기서 해요. 꼭 요가 클래스가 아니더라도 요가를 하실 수 있으세요.
그쵸.
Fitness on Demand가 여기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다 보시면 클래스들이 여러 개가 있거든요.
별게 봐. 이 사람이 저기서 하니까 나 여기가 이렇게 돼.
뭐 할까요?
어머나.
이렇게 보시면은 클래스 엄청 많아요. 이런 걸 누르시고.
그냥 틀어놓고 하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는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은 join할 수가 없잖아요. 그럼 언제든지 instantly 이렇게 virtual instructor가 있어요.
오, 대박.
많이들 사용하세요.
그러겠어요.
그러니까 유튜브가 여기 있는 거죠.
그러게.
<laughs>
어머, 어머.
다 보시고 사용하시고 spinning도 사용하시고, 하지만 내일은 이제 진짜로.
내일은 진짜.
네.
와.
그래서 여기도 24시간 그냥 아무것도 없이 오셔서 스트레칭만 하시는 분도 있고요. 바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그러게.
그래서 내리시고요.
여기가 메일, 아.
네, 아까 여기로 우리가 올라갔어요.
아, mailbox도 이렇게 다 개인이 있구나.
네, 그리고 스포 택배도 그 안에 사인하신 분은 그 락커로 와요.
아, 락커로. Mailbox. 중요하지, 이런 것도.
그리고 여기에는 항상 24시간 누가 있으세요? 저희 오피스가 문을 닫아도.
여기가 오피스고.
네, 여기가 이제
<laughs> 이건 뭐예요? <laughs> 되게 크다.
기다리시면서 이제 지금 저희 availability
아, 와. 우리 딸이 잠깐. 몰라.
를 선택하실 수 있으세요.
네.
여러 가지 flavor들이 있어요. 이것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하나 해주세요. <laughs>
근데 제일 인기가 많은 게 헤즐넛이에요.
원래 스타벅스 같은 그런 dark한 거 빠순이라서 뭐, 예, 예.
아, dark한 거 좋으세요? 그럼 French roast dark 있고요. 아니면 도넛 샵. 어떤 거 드릴까요?
French roast 괜찮아.
이렇게 이렇게 하셔가지고
어머, 이거 설명 없으면 나 이제 못할 뻔했어.
커피 누르시고 small로 누르세요.
커피.
지금 저희가 컵이 small밖에 없어서 이렇게 넣으시고 컵을 이렇게 하셔서 여기다 우선 넣으셔야 돼요.
네.
그다음에 누르시면은 나오고, 혹시 creamer 필요하시면은 creamer 여기 있고요.
네,
여기.
알겠습니다.
And I was
그리고,
그리고 지금 이게 이제 저희 주민들이 처음에 이사 오실 때 드리는 moving gift package예요.
네, 네.
이제 선물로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그 요가 매트 내일 사용하실 수 있고요.
한 명만.
하나 더 드릴까요? 요가 매트만 더.
<laughs> 둘이, 네, 듀오 매트만.
네. 그리고 이거 물병 쓰실 수 있고, 또 저희 pearl 타월 넣었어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제가 요가 매트만 하나만 더 갖고 올게요.
네네네네.
잠시만요. 이 가방도 그냥 쓰시면 돼요.
네.
oh, I thought they were clean as hell. Yeah, I got a new one from some guy at my office as well. Hi everyone. Welcome to the Pearl.
Who's this? <laughs>
I'm the Pearl, that's the trick.
So they're looking around. What is in here? It's a cleaning thingy. Okay.
It's a very wide tub.
I should have brought the.
Should we climb in?
Huh?
A bath bomb?
Uh.
Nice medicine cabinet.
Uh-huh.
Mmm. Beautiful. Oh, you have a little patio.
Beautiful.
It's like walking into your apartment.
Oh, really?
Yeah.
Oh, so I can do that. <laughs> So actually this is the guest house for all the residents who will have a guest over.
This is?
Uh-huh, this is the guest house. Isn't it pretty? Oops. 저쪽이 아로마 아파트. 그리고 우리 집이 저기 아니다. 그치. 저기 그 바베큐 있는데 바로 옆집이 내가 있을 집. 아, 너무 좋다 여기. 수영장 요쪽 코너에 또 소파랑 있었구나. 아, 여기 이렇게 카페처럼 되어 있었네. 하나하나 부스로 해서. 그럼 못 봤지. 저기만 보느라고. Huh. 뭐래요?
It's like my garden.
Lemon? Lemon?
Lime.
Lime?
Oh.
You can see the Griffith Park Observatory. 저기 Griffith Park에 observatory가 있는데 저기가 보이네요. Zoom in. Yes. More. More. 짠! 저쪽 옆에는 아마 할리우드 사인이 있겠는데 어느 쪽으로 있을까? 왼쪽으로 있을까? 거기까지는 안 보이고. Zoom out. 그래서 층하고 view하고 그런 것 따라서 또 가격이 달라진다고 하네요. 이게 이제 남쪽입니다. LA 코리아타운의 남쪽. 높은 건물들이 별로 없어요. 여기가 지금 아까 몇 층이라 했더라? 7층이라 그랬나? 7층이 펜트하우스.
Sophia.
We're gonna have a yoga class tomorrow at 9.
It's a very nice machine.
Is it?
Yeah, it's all
Probably a new one.
Brand new. I highly recommend.
<laughs>
I think this is really good form. Oh.
Fail.
Oh, Ash.
Yeah.
Come on. Come on into me. Come on, come get me. Come on.
What is this?
Come on. That's what you're supposed to do. You punch me. Come on.
I don't think so, bro.
Go. Yeah. Come on. Come on, girl.
This is a weight, bro. This is like a weight.
Corvac. <laughs>
You're going to break your neck.
Show us what you can do, Sophia. Come on.
I know. Show us some moves.
Show us your moves.
이거?
Show the viewers. How do you do it?
이거?
Workout queen.
In her boots. Oh, look at that nice and firm plank.
몇 시야? 너 4시에 머리 해야 돼. 가야 돼.
Thank you.
<laughs> Thank you.